혹시 어려도 너무 어린 딸의 가슴이 뽕긋해졌나요? 열 살도 안 되었는데 생리가 시작이 되진 않았나요? 아직 키가 한참을 더 커야 하는데 이 차 성징이 시작되진 않았나요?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라도 해당이 된다면 집중하셔야 해요. 오늘은 성조숙증과 치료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초등학교 입학도 하기 전인데 유방이 생기거나 생리가 시작되었다면 성조숙증을 의심해 봐야 해요. 너무 어린 나이에 이런 변화가 시작되었다면 성장판이 너무 빨리 닫혀서 키가 자라지 않게 된답니다. 키를 키우는 성장판은 생리가 시작되면서부터 급속도로 닫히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키가 더 커야 하는데 이 차 성징이 시작되고 생리까지 한다면 치료를 빨리 해야 해요. 드물게는 십 세 이전 여자아이가 성조숙증일 경우에는 중추성 성조숙증으로 뇌종양이나 난소 이상이 원인을 의심해봐야 한답니다. 다시 강조할게요. 키가 너무 작은데 유방이 생기고 생리가 시작되었다면 빨리 병원에 가서 손목 엑스레이로 뼈 나이를 꼭 확인해야 해요. 또 십 세 이전에 시작된 생리를 몇 년 동안 멈추게 하는 호르몬 치료도 생각해봐야 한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성조숙증은 조기 진단하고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만 받으면 키도 더 자라게 할 수 있고 성조숙 시계도 멈추게 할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글이 우리 아이의 성조숙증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